장 시절 윤 협박한 보수표 김상진 법정 구속. 오늘 보수가 또 개거품 물고 있던데, 어? 성찬경이 뭐 개거품 물던데, 아니 윤석열이를 어? 계란 두 개 들고 와서 죽고 싶냐 그랬다고 구속을 시키냐. 이 작자는 나하고 같이 구속됐던 사람인데 그때는 이상하게 빠져나갔죠. 근데 이번에 일 년 구속됐어요. 혐의는 윤석열 집에 가서 계란 두 개 들고 <clears throat> 어? 너 왜 박근혜 구속시켰냐 이래가지고 협박했다는 죄인데, 그 오늘 성창경이하고 신혜식 정말 개거품 물던데, 아니 아니 김상진이가 구속이면은 백은종, 어? 강진구 뭐냐 쟤네들 촛불 애들은. 솔직히 강진구나 백은종의 활동하고 김상진의 활동은 정말 격이 다르지만 보수 입장에서 볼 때는 억울할 만하지. 지금 좌파 유튜버에서 구속당한 사람이 없잖아요. 없잖아. 근데 지금 보수에서 안정권이 구속됐다가 지금 나와있지. 지만원 구속당했죠. 이제 김상진 구속. 김상진은 하루 종일 윤석열 만세만 외치는 놈 아니에요. 답을 알려줄까? 윤석열이가 너희를 사람 취급 안 하는 거야. 그리고 윤석열이가 너희를 사람 취급 안 하는 건 너무나 당연한 거야. 니네들 윤석열이가 감옥 쳐넣은 박근혜 만세 사랑해 하다가 그 박근혜를 감옥에 쳐넣은 윤석열 만세 그러면 윤석열이 볼 때 너희들을 뭘로 보겠냐? 너희를 사람으로 보겠냐? 역지사지를 해봐 임마. 니네들한테. 니네, 니네가 원수진 놈한테 가서 빌어먹던 놈이 니네 앞에 나타나가지고 만세 부르면은 그 놈을 믿겠냐고. 그러니까 니네들 태극기 든 놈들 이번에 이 총선 때부터 해가지고 단 한 자리도 얻지 못하잖아. 내가 그래서 뭐라 그랬냐. 야, 변절을 하려고 그러면 자식들아 변절에 달콤한 대가는 있어야 될 거 아니냐.